그럼 38번째 영성코칭 질문과 나눔입니다. 발을 씻기는 사랑의 섬김에 대해서 묵상하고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누구를 섬기고 싶은가요? 요한복음 13장 3절에서 15절 말씀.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 후에 한 가지 교훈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겸손하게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무릎을 꿇고 12 제자들의 발을 씻어 섬김을 가르치셨습니다. 섬김과 돌봄이 필요한 대상을 잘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불의가 승리하는 것 같을 때 어떻게 대응하시나요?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2절. 이스라엘의 유월절 밤에 유다는 스승 예수를 팔아넘기기 위하여 어둠 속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도 예수께서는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선언하셨습니다. 불의로 인한 낙담 대신 하나님의 선의를 선포하고 전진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상하지 못한 배신을 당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한복음 13장 21에서 38절. 예수께서는 유월절 밤에 유다가 배신을 할 것도 또 수제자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 부인할 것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조건 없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그것이 주님의 제자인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낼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한국 교회가 주님의 제자인 것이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움에 직면한 친구들이 있다면 어떻게 불안을 해소하도록 돕겠습니까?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4절.
제자들은 이제 자신들이 따르던 스승 예수가 떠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염려와 불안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하시면서 그들을 위해 아버지 집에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집을 예비하시고 영접하실 주님을 날마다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진짜와 가짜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15장 1절로 8절 말씀. 요즘 시대는 기술이 발전해서 왜곡된 가짜 뉴스와 정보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분의 말씀 안에서 포도나무 가지처럼 붙어 있어야 성장하는 또 진실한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38번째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이었습니다. 코칭으로 성장과 변혁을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는 C 코칭 센터입니다.